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45장 1절 말씀부터 봉독하겠습니다. 창세기 45장 1절 말씀입니다. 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서 물러가라 하고 그 형제들에게 자기를 알리니 그때에 그와 함께한 다른 사람이 없었더라. 요셉이 큰 소리로 우니 애굽 사람에게 들리며 바로의 궁중에 들리더라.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계시나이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더라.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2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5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역사와 사람의 역사, 그것을 이해하기에는 우리의 지혜가 너무 부족합니다. 우리가 늘 고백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가 되신다라는 표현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역사를 이끌어 가신다는 의미로 말씀을 하는 거죠. 그리고 그 의미 속에는 하나님이 허락지 아니하시면 이 땅에 일어나는 어떠한 일들도 가능하지가 않다라고 말하는 의미이기도 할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바와 같이 요셉은 형들에 의해서 팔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기록된 이 요셉의 형들에 의해서 노예로 팔리는 이 사건은 매우 큰 의미가 있는 것이죠. 창세기에 나타나는 네 인물 중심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의 삶 속에서 이 마지막으로 요셉의 이야기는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다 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있어서 매우 중요한 이야기이면서도 동시에 요셉 개인에게 있어도 매우 자신의 인생에 있어서 잊을 수 없는 이야기가 바로 오늘의 이야기죠. 그런데 그 이야기 속에는 하나님의 관점이 있고 사람의 관점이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때로 사람의 관점에서 우리의 이 처지에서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 참 이해가 안 된다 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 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모를 때에, 그 의미를 모를 때에 우리는 답답하고 안절부절 할 수가 없는 것이죠. 때로는 거기에 머물지 않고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하고, 때로는 하나님께서 왜 나한테 이러한 일을 주시는 걸까라고 그 답을 알 수 없어서 답답해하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요셉은 어땠을까요? 요셉은 사랑받는 자녀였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아는 바와 같이 요셉의 가족사가 좀 복잡하지요. 레아와 라헬이라고 하는 두 여인 사이에 자녀들이 나왔고, 그 자녀들 속에는 사랑받았던 라헬보다는 사랑받지 못했던 레아가 어떻게 보면은 성경에 보면은 자녀들로 위로를 받았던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인데, 그러니까 남편의 사랑을 받지 못했던 레아는 오히려 많은 자식을 통해서 위로를 받습니다. 반면에 남편의 사랑을 받았던 라헬은 자녀가 없었고 느지막이 베냐민과 요셉이라고 하는 자녀를 얻게 되죠. 그래서 이 요셉, 야곱의 입장에서도 자신이 사랑하였던 여인의 자녀인 이 요셉을 더 많이 사랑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요셉이 17세 소년이 되었을 때에 꿈을 꾸게 됩니다. 나이 많이 들어서 이 요셉을 얻다 보니까 다른 어떠한 아들들보다도 그를 더 사랑함으로 그를 위하여 채색옷을 지었다라고 창세기 37장의 3절 이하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형들도 아버지가 형들보다 더 그를 사랑하는 것을 보고 질투하겠죠. 편안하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요셉이 꿈을 꾸고 와서는 형들에게 말합니다. 그리고 부모에게 말합니다. 근데 그 꿈이 누가 들어도 기분 나쁠 꿈이죠. 그러니까 그 꿈의 주인공 입장에서는 기분이 좋을 꿈이지만은 누가 들어도 형들이 그나마 그 미움을 받고 있는 그러한 요셉이 중심에 있고 그 주변에서 해와 달과 11별이 절하는 꿈을 꾸게 된다. 이거는 누가 봐도 형들이 요셉에게 꿈을 꾸고 절을 하고 부모가 절을 하는 듯한 것이라고 해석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그의 형들은 시기하되라고 말하고 있고 그의 아버지는 그 말을 간직해 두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꿈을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꿈을 주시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그 꿈 이후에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팔리게 되죠. 그리고 요셉은 30세에 총리가 됩니다. 무려 13년이라는 시간이 흘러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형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 형들을 만났을 때에 벌써 그가 나이가 이제 들어서 형들을 오랜만에 10여 년 만에 만났을 때에 그 기분을 억제할 수가 없어서 오늘의 이야기가 나오는 거죠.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서 물러가게 하고 그 형제들에게 자기를 알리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의 그 긴 시간 속에서 어떻게 보면은 그 17살의 나이에 꿈을 꾸고 형들에 의해서 팔리게 되고, 그리고 십수년이 지나서 이제 30의 나이에 총리가 돼서 형들을 만나게 됩니다. 이 과정을 이렇게 보면 10대의 그 티네이저의 그 민감한 시기에 팔리게 되고 상처를 입게 됩니다. 가정사죠. 개인적으로 보면은 이것은 참으로 불우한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같이 바라보고 있는, 아니 그 시간을 주장하고 계시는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요셉을 요셉답게 만들어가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때로 우리가 이해가 안 갈 때가 있죠. 하나님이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그 시간 속에서 우리가 다 이해하면 좋겠는데 이해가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요셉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의미가 무엇일까 생각해 봤을 때에 이 요셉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을 통해서 우리가 이해 안 되는 부분도 충분히 우리에게 허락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지금 당장 내 입장에서 이해가 안 되지, 하나님의 사람들을 다루시는 하나님의 그 방법을 우리가 이 창세기의 말씀을 통해서 배우는 것은 우리의 인생으로 가져와서 내 인생 속에서 나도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을 혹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시간 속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고 계시는 건 아닌가, 나를 다듬어가고 계시는 건 아닌가, 내가 지금 참 인생의 가장 암울한 시간인 것 같고 어둠의 터널을 뚫고 가는 듯한 끝이 보이지 않을 것 같은 그러한 위기의 순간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나를 훈련하시고 예비하시는 하나님의 뜻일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직접 그 상황에 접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 상황이 나를 억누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뜻을 찾기에는 매우 다급합니다. 요셉의 입장에서도 노예로 팔려가고 또 억울하게 열심히 살았는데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가고, 그 감옥에서도 꿈을 해석해주고 그래서 이 술 맡은 관원장이 다시 복직을 하게 되고, 그 사람들이 다 그것을 이해했으면 좋겠는데 3년이라는 시간이 흘러가서야 비로소 이 요셉의 이야기가 생각나서 다시 바로 앞에 천거하고, 그래서 이러한 과정에 이르는 이 과정 속에서 보면 어떤 의미일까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다른 의미라기보다는 하나님이 요셉을 준비시키는 과정이었구나. 결과적으로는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런 큰 틀 안에서 생각한다 보면 이 고난의 시간은 결국은 나의 연수기간이다. 나의 연수기간은 내가 얼마만큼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그 준비되는 시간이 지나야만 이 과정이 거칠 터이니 내가 속히 이 훈련의 과정을 이수하는 것이 이 기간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오늘 하나님의 뜻을 알고 아, 훈련의 기간이구나, 이것을 알고 살아가는 인생과 그렇지 못한 인생은 그 순간순간이 삶의 그 질이 다르겠죠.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그저 살아갈 현실에 묶여서 그 현실의 버거움 속에서 한탄하고 불평하고 살아간다면 그 순간은 매우 고통스럽고 괴로운 인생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요셉이 형들을 만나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것을 어느 시점에서 깨달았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알 수 있는 사실은 이렇게 자신의 불우한 인생의 의미를 깨닫고 살아가는 그 순간부터는 불우한 것이 아닙니다. 아, 하나님이 나를, 우리의 형제들을 살리기 위해서, 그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후손들에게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세상에 두시려고 이것을 보냈다면 나는 사명을 가진 사명자구나. 그리고 그 사명을 갖고 그 사명을 이루기까지 묵묵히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그러한 인생이 되어버린 거죠. 그러니까 원망하고 한탄하고 그 스스로 좌절하고 절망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사명자로서 그 사명의 때를 이루기 위해서 준비하고 하나님의 뜻을 소망하며 그 소망 가운데에서 살아가는 비전의 사람이 되는 것이죠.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할까요? <coughs> 2025년 시작하면서 우리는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라는 하나님의 복에 대한 주제로 첫 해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복을 주셔야만 살아갈 수 있는 존재입니다. 연초부터 연말까지 하나님의 눈이 우리 모든 코디엠의 식구들 위에, 자녀들 위에 늘 거하심으로 그 하나님의 보살핌, 돌보심의 은혜가 늘 풍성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나의 인생 속에 개입하시는 하나님, 내가 당하는 어려움, 고통, 이것이 단순히 그냥 생기는 해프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묻고 그 뜻을 발견하고 그 뜻을 사명 삼아서 이 사명의 때를 이뤄가기 위해서 그 시간들을 지내가는 것, 버텨내는 것, 이겨내는 것, 이것이 우리 믿는 자들의 삶에 대한 태도여야 함을 기억하면서 오늘 당하는 우리의 이 괴로움, 연단의 순간은 환난은 연단은 연단은 인내는 인내는 소망을 얻게 하는 것이죠. 환난이 우리에게 연단이라고 하는 것을 만들어냅니다. 인내를 만들어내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소망하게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 오늘 하루를 시작함에 있어서 우리가 경험하게 될 어떠한 시간들도 하나님의 허락 안에 있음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그 환난을 통해서 우리가 인내를 경험하게 되고 그 인내가 계속되면서 우리가 강해지고 견고해지는 연단의 과정을 거치고 있음을 기억하면서 소망 가운데에서 오늘 하루를 승리할 수 있기를 바라고, 오늘 하루가 하나님의 시간 속에서 어떠한 의미인지를 묻고 생각하는 복된 시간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처한 상황, 견디기 힘든 이 상황, 이것에 매몰되어 있어서 하나님의 뜻을 잃어버리는 인생이 아니라 어떠한 상황 가운데에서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훈련하시고 나를 인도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을 믿고 바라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사명자로서의 가슴 벅차며 설레이는 하루하루의 삶이 우리 코디엠교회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때로는 다 이해할 수 없고 다 알아갈 수 없지만, 그러나 믿음의 선배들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그 인생 가운데에 행하시는 이 일들이 왜 일어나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오늘 요셉의 이야기를 통해서 혹 우리 안에 이해할 수 없는 슬픔과 이해할 수 없는 절망 혹은 이해할 수 없는 고통 가운데에 처한 우리 성도들이 있다면 하나님의 뜻을 묻고 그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그 뜻을 이루어가는 사명자로서의 삶을 넉넉히 이겨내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동행하여 주시고 승리케 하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